출발하겠습니다. 서울의 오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암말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구 번 런던 액티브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삼 번 스틸 더 패션과 이 번 드림걸스 두 마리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. 선행을 노리는 삼 번 스틸 더 패션과 안쪽에 이 번 드림걸스, 바깥쪽에서는 육 번 영광의 미소와 칠 번 중추부사가 치고 나오면서 삼, 사 위로 자리 잡습니다. 외곽에서 선권 가담에 나오는 십 번 해피삭스와 십이 번 농본바다, 십 번 해피삭스가 바깥쪽 삼, 사 위까지 진출했고 십이 번 농본바다가 삼 번 스틸 더 패션과 바깥쪽 육 번 영광의 미소 바깥쪽으로 삼 위 자리를 노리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해 나가고 있습니다. 삼 번 스틸 더 패션과 바깥쪽 육 번 영광의 미소의 격차는 사분의 삼 마신차, 안쪽에서 칠 번 중추부사가 삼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그 뒤 십 번 해피삭스와 십이 번 농본바다 여전히 팽팽하게 사, 오 선, 바깥쪽을 도는 사 번 포텐셜 에너지가 이제 바깥쪽 오 위권 등장해 나오면서 사 코너를 돌아나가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삼 번 스틸 더 패션이 계속해서 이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로 달리는 육 번 영광의 미소, 안쪽에는 칠 번 중추부사가 걸음을 내지 못하는 가운데 외곽의 십이 번 농본바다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선두 삼 번 스틸 더 패션, 바깥쪽 이 위 자리 노려 나오는 십이 번 농본바다가 안쪽에 육 번 영광의 미소를 위협해 나오면서 삼 번, 육 번, 십이 번 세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선두 치게 되고 있는 삼 번 스틸 더 패션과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육 번 영광의 미소 역전, 육 번, 삼 번, 십이 번. 육 번 영광의 미소가 결국 안쪽에 삼 번 스틸 더 패션을 따라잡으면서 십이 번 농본바다 바깥쪽 근소한 간격으로 삼 위, 육 번, 삼 번, 십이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주파기록 일 분 이십일 초 일이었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암말 경주였던 오경